오늘의 두 번째, 집마는 왜 똥게임을 자꾸 추천할까? 자, 오늘의 화근이 된 메탈 헬싱어, 어, 이 병신 게임을 왜 추천했냐? 오늘의 화근이 된 그거죠. 왜, 왜 이런 병신 게임을 추천해가지고 막, 어, 양심 없다는 소리까지 들었던 메탈 헬싱어 같은 경우도 있는데, 아, 여러분, 저는 게임을 업으로 먹고 삽니다. 알겠지만 저는 취미가 아니라 여러분들한테 게임을 소개하고 게임을 하는 걸로 밥을 먹고 삽니다. 그냥 직장 생활하면서 취미로 유튜브를 하는 게 아니에요. 이걸 일단은 인지하고 들으셔야 돼요. 자, 첫 번째 이유, 대작 게임이 많이 안 나온다. 자, 여러분들 맨날 뭐 어떤 게임만 나오면 얘기하는 거, 지티에이 파이브, 위쳐, 뭐 스카이림, 뭐 라스트 오브 어스 원, 뭐 호라이즌 제로던, 뭐 고스트 오브 스시마. 대작 게임 많이 안 나옵니다. 없어요. 일 년에 많으면 한 세네 개? 대작 게임을 저도 하고 싶어요. 안 나와요. 근데 안 나오는데 그럼 대작 게임만 붙잡고 있을 수는 없잖아. 대작 게임만 잡고 한다 그러면은 채널이 망해요. 그렇게 되면 저는 이미 이 자리에도 없겠죠? 당연하지만 대다수의 입맛에 맞는 게임만 소개할 수가 없어요. 대작 게임이라는 건 보통 많은 사람들이 좋아할 만한 성향을 가진 게임인데 그런 게임이 많이 안 나오는데, 그런 게임이 많이 없기 때문에 당연하지만 호불호가 많이 갈리고 취향도 타는 게임을 소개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그래서 대부분은 중소형 게임들, 이런 것들을 많이 소개해드리는 거예요. 당연하지만 제가 만약에 뭐 롤이나 오버워치, 뭐 배그 같은 걸 다루는 채널이라면 그거 하나로도 먹고 사는데 문제 없는데, 근데 사실 제 채널은 그런 게 불가능한 채널이잖아요. 뭐 제가 만약에 지티에이 파이브만 뭐 일 년 내내 다룬다. 그거 누가 보겠어? 제가 뭐 스트리머가 아닌 이상 안 보지. 제가 만약에 뭐 배그만 하면은 보-, 여러분들 오겠어요? 그러니까 저는 게임을 소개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당연하지만 대작만 해서는 채널 운영이 안 된다. 두 번째는 새로운 것에 도전하지 않으면 도태된다. 여러분들이 저한테 그래요. 아, 집마님은 어떻게 게임 불감증 안 걸리고 이렇게 여러 게임을 재밌게 할 수 있죠? 어, 이렇게 집마님 어떻게 스펙트럼이 이렇게 넓으세요? 라는 얘기를 많이 들어요. 근데 저는 이게 일이거든요. 당연하지만 지티에이 파이브, 뭐 엘든링 같은 대작 게임을 맨날 하면 질립니다. 그렇기 때문에 새로운 게임에 도전하는 거예요. 그러면서 제가 발견하면, 어? 내가 발견했는데 이 게임 재밌는데? 그럼 여러분들한테 소개해 주는 거예요. 제가 해봤는데 이거 너무 재밌어요, 여러분들. 이런 편견만 없으면 재미있게 할 수 있어요 라고 소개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저한테 댓글에 그런 말 하는 사람이 있어요. 왜 이딴 게임을 사냐. 그러니까 최근에 나온 라스트 오브 어스 원 파트 원 같은 경우 있잖아요. 저한테 그런 사람이 있어요. 이런 게임 사주는 사람들 때문에 문제다. 이런 게임 왜 사냐 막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저는 라스트 오브 어스 파트 원을 까던 칭찬을 하던 내가 경험을 해봐야 여러분들한테 객관적인 정보를 전해줄 수가 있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제가 닐 드럭만에 대한 혐오와 분노 때문에 하지도 않고 그냥 남의 영상만 보고 깐다? 아, 저거 내가 보니까 영상만 봤는데 그지 같아. 저런 게임 쓰레기는 살 필요가 없어. 그럼 제가 만약에 그런 마인드로 계속 영상들을 만든다면 과연 그게 신뢰할 만한 영상이 될까요? 제가 아무리 주관적인 거라 하더라도 적어도 제가 경험은 해봐야지 여러분들한테 뭐가 옳고 그런지는 설명이 가능하잖아요. 그러니까 말 그대로 제가 여러분들한테 소개를 해줘야 지갑을 방어할 사람은 방어하고 필요한 사람도 선택해서 하고, 제가 여러분들한테, 왜냐면 저는 여러분들한테 그런 정보를 제공해주고 밥을 먹고 사는 사람인데, 그럼 당연하지만 여러분들을 기만하지 않으려면 여러분들한테 제가 직접 돈 주고 산 게임을 사서 해드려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서 저는 더 자신감 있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 눈치도 안 보고. 그리고 일단 여러분들이 제 리뷰를 보면 아시겠지만 저는 그 게임을 살 때 주의사항을 꼭 적어드립니다. 파고드는 재미가 확실한 작품이지만 지금까지 말했던 것들은 결국 어느 정도는 노력을 해야만 재미를 느낄 수 있는 데다 장르 특성상 정신이 없어서 쓰리디 멀미가 있다면 접근이 어렵고 또 하드코어한 느낌도 완전 배제할 수 없는 장르라서, 여기서 잠깐, 이 게임은 간단한 조작으로 꽤 정교한 액션을 경험할 수 있고 나만의 멋진 로봇을 만들거나 원래부터 메카물을 좋아했다면 재미있게 할 수 있는 작품이니까 최소한 여기에 본인의 취향이 하나라도 포함이 된다면 영상 끝까지 보고 그렇지 않으면 뒤로 가길 추천. 지금까지 이 게임이 얼마나 매력적이고 재미있는지 열심히 설명했지만 현재 치명적인 단점이 하나 있습니다. 바로 플레이에 영향을 줄 정도로 최적화가 거지 같아요. 아, 당연하지만 주의사항을 안 알려주고 게임을 추천한다? 뭔가 말이 안 되잖아. 아, 무조건 무지성으로 이 게임 개꿀잼이에요, 개쩔어요 라는 거는 말이 안 되잖아요. 그러니까 저는 보통 저한테 그냥 친절하게 물어보시면 제가 아는 선에서 다 답글을 해드려요. 이거, 이거 사도 될까요? 이런 게 걱정되는데, 그러면 저는 댓글 달아드립니다. 아, 이런 게 안 맞으시면 개인적으로 뭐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런 거 좋아하시면 해보셔도 괜찮을 것 같네요 라고 해서 저는 그런 식으로 설명까지도 다 해드려요. 그러니까 저는 어떤 게임을 소개할 때 명확하게 단점과 장점을 소개해서 여러분들한테 맞는지 안 맞는지를 판단할 수 있게끔 최소한의 정보를 제공하기 때문에 제 영상을 끝까지 안 봤다면 모르겠지만 제가 이런 생각으로 게임을 소개하고 있다라는 거, 아무런 무지성으로 그냥 정말로 아무 이유 없이 그러진 않는다라는 거, 다 이유가 있다는 거, 그 이유를 알고 여러분들 바라보시면 좀 제 영상이 아마 다르게 보이지 않을까.